시골 아재들의 리얼 버라이어티 RealkkaengTV의 깽씨입니다.
너?
깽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분들이 오늘
네 목소리 왜 그래? 너 처먹었냐 이제?
아니 안 먹었어.
<laughs> 내 목소리 왜 그래?
술 먹으면 큰일 나죠. 요즘 목소리가 자꾸 쉬어요. 왜 그러면 이 봄에 황사가 있어서 그런 것 같아.
죽을 때가 돼서 그래. <laughs>
<laughs> 자꾸 쉽니다. 이분들은 이 서해안의 꽃게가 밥도둑이잖아요. 이 동해안에는 이 고기가 없으면 안 돼요.
그렇지.
예, 저희가 처음으로 소개를 해드립니다. 가격도 좋고 맛도 좋고.
다 좋아.
예예, 지금 그물을 쳐놨습니다. 근데 바람이 지금 새바람이 들어서 파도가 점점 세지네. 큰일 났네.
괜찮아. 죽진 않아.
뭘 지금 2시간 해야 되는데요.
죽진 않아.
자, 깽구름도 그물 거들어 같이 가시죠. 고고.
고!
아, 큰일 났다 야. 자, 깽구름은 현재 시간 새벽 3시 50분입니다. 쌀쌀해요. 아직까지는 쌀쌀합니다. 공현진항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심 깊은 데서 조업을 합니다. 파도가 많아요. 아, 목소리로 쉽니다. 칠흑 같은 어둠을 뚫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친구 대건이 배 타고 나갑니다. 3톤 동양호. 야, 이날에도 낚시하시는 분이 있다야. 예.
바람 많이 불어.
큰일 났다, 알고 다.
얼마나 먹었지?
먹었어? 난 어제 밤에 먹었어. 자, 그럼 이 목소리가 왜 쉬었냐? 어제 자기 전에 미리 멀미약을 먹고 잤어요. 11시에 먹었습니다. 11시, 밤 11시에 먹고 자서 목소리가 지금 많이 쉰다는 거. 너무 많이 쉬네. 결국 공현진항에서 전속력으로 30분 정도 바다 쪽으로 나갑니다. 파도가 있어요. 파도가 물이 막 튀고 있습니다. 자, 결국은 포인트에 도착을 했고요. 부표를 건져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도가 굉장히 세요. 조심해야 되는 이 배들도 몇 대 안 나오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자, 임포스님 일단은 부표줄을 건졌습니다. 자, 현재 수심은 130에서 140m 나오고요. 굉장히 심해요. 일단은 걸었습니다. 부표줄을 걸었고요. 자, 과연 동해안 최고 밥도둑, 이 물고기가 없으면 동해안은 돌아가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수심 130m 그물을 양망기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대건은 오늘 작업하기는 안 좋지, 날이.
많이 안 좋아.
야, 어제까지 날 좋다가 오늘 왜 이러냐? 자, 쇳바람이 터졌습니다. 쇳바람이 터지면은 이 파도가 너울이 일렁입니다. 그나마 다행인 거는 물이 흐르지 않습니다. 물 밑에서 물이 흐르지 않는다는 얘기죠. 다행이지, 그거는. 자, 이쪽이 육지고요. 이 바다 쪽은 배가 나온 배가 몇 대 없네요, 진짜. 단 역할을 하는 등뱃돌이 올라왔습니다. 이게 단 역할이죠. 물속에서 그물을 고정시켜주는 단 역할. 등뱃돌 130m에서 올라왔습니다. 아, 이런 것도 직접 만들어서 사용을 해야 됩니다. 자, 이제 그물이 잠시 후에 올라올 예정입니다. 자, 그럼 그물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물이 과연 130m에서는 어떤 고기가 사는지. 참고로 게 잡으러 온 건 아닙니다. 동해안 국민생선. 대건아, 이게 어떻게 보면 제일 맛있지 않니? 가격 대비 제일 맛있는 거 아니니 이게?
말할 줄 아는 사람한테 말을 걸어.
<laughs> 이분들은 이게 없으면 진짜 안 돌아가잖아.
그렇지.
물에다가 구이, 조림.
조림.
아, 이게 깊은 데서 살아서 그런지 깊은 맛이 나요.
맛있어.
예. 자, 오늘의 첫 고기 올라왔습니다.
와우, 멀미나.
자, 요게 오늘의 정신병신 뭐예요?
물가자미.
요게 동해안 물가자미입니다. 물가자미 잡으러 저희가 왔습니다. 자, 대구 모습도 보이고 수심이 있기 때문에 대구도 같이 올라옵니다. 자, 물가자미 모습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오, 무슨 이게 물가자미가 엄청 올라와야 되는 거 아니나?
막 올라와야 돼. 요새 근데 어획량이 저조해.
아, 요즘에 물가자미 값이 그럼 많이 나가겠네.
좀 올랐지?
개그물 아니나 이거?
<laughs>
개가 엄청난데? 개들은 엄청 많이 걸려오네요. 야, 이거 개 맞았잖니 완전. 와,
얘 다 놓쳐줘야 돼 이거.
이건 사이즈 안 되나?
큰 거들은 있는데 사이즈 없는 거 놓쳐줘야 돼. 다 큰일 난다, 큰일 나.
이거 사이즈가 안 되니까. 자, 대구도 올라오고요.
놓쳐줘 다. 물고.
어디? 오!
아, 이거 넣자.
자, 귀하다는 물곰.
요새 귀해 비싸. 한 마리 7만 원씩 나가.
이거 한 마리.
한 6, 7만 원씩.
와, 자, 물곰 올라왔습니다. 대건아, 털게도 올라오네 여기서.
올라와.
와, 요게 물가자미. 자, 캥거루는 물가자미 모습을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살아있는 거는 못 보여주지.
지금 살았죠?
일단은 살아있는.
이게 진이 엄청나요.
죽으면 이제 집 많이 나오지.
예.
살았을 진이 없어.
이 심해 물고기는 배가 이런가?
와, 올라온다.
진이 엄청납니다.
아, 살았다.
진이 손질하기가 약간 까다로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 가자미.
잘 올라.
오! 와, 많이 올라온다요. 와, 지금 재워서 있겠다. 와,
<laughs> 이 얼굴이 허해.
멀미 때문에 이 잘못하면 바다에 그냥 다이빙이요.
<laughs>
대건의 개는 어떻게 보면 불청객이잖니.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물가자미 많이 올라와라. 이 대구는 새우가 다 파먹었다야.
새우가 많아 지금.
자, 물고기랑 털게도 더 올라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대건이 돈 좀 벌게. 이 새벽부터 나와서 고생이 많네요. 대건아, 고생이 많아. <laughs> 와, 근데 물가자미 사이즈가 괜찮네요.
좋아, 좋아.
예.
어우, 낙지, 낙지.
여기 낙지가 살아?
낙지 있지?
서해안 낙지?
아니, 또 틀리지, 종류가.
봐봐요. 와, 나 낙지는 또,
뻘문어라고 하는데 여기서 봐.
아, 이게 뻘문어라고 하는 거야?
뻘문어라도 해.
서해안 낙지랑 다른 거지, 이건.
종류는 틀리겠지. 수심이 틀리니까.
그렇지. 아, 뭐 여러 가지 올라오네.
진짜 근데 이거 볶으면 맛있어. 연한 게. 낙지는 똑같아 근데 낙지랑 그지?
아, 이것도 낚시랑 똑같네. 자, 물가자미가 아주 많진 않아요. 이 정도면은, 잠깐만, 이 정도면 인건비가 나오니?
자,
원래 주렁주렁 달려야 되잖아 이게.
어.
자, 요즘은 고기가 많이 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자, 계속 계속 빙그물이 올라오고 있고요. 이분들이 쉬운 게 없어요.
의미 없어.
예.
여자리 제일 힘들지.
원래 지금 많이 나야 되는 거 아니나?
아니야, 지금 안 되지.
아, 제일 안 날 때나 연중에? 자, 그럼 여기 보시면 이 새우들이 다 파먹어요.
맞아, 그죠.
새우. 이 구더기 같이 생긴 새우가 이게, 그러니까 대구는 어떻게 기가 막히게 파먹다.
아니, 강원도 많이 파먹는데 봄에. 다 파먹어.
근데 물가자미는 안 파먹잖아.
물가자미 짐이 있어 다 파먹어.
아, 아유 귀엽게 생겼네. 야, 그럼 요런 종류의 물가자미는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아무래도 물가자미도 큰 게 비싸고 맛있습니다. 오, 이건 광어다, 광어. 자, 그럼 해가 뜨고, 아, 날이 흐렸군요. 날이 흐렸습니다. 죽는 줄 알았습니다. 형도
나 뭘.
죽는 줄 알았어.
나는 말짱해.
그물도 다 났어요. 그물. 짜게 그물 있었는데 다 났고요. 자, 그러면 일단은 그물을 또 다 내려야죠. 한 1600m 정도 된다고 합니다. 저 털게 아니나? 자, 털게. 귀한 털게가 제가 멀미로 쓰러져 있는 동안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요게 진땡 털게입니다. 동해안 털게. 와, 사이즈 괜찮다 요거. 자, 요게, 와, 이게 마리로 치면 어느 정도 나가나 이게? 요게 한 25,000원 정도. 아, 이게 단단하게 생겼죠? 요게 털게, 심해에서 올라온 털게입니다. 털게. 아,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아, 물곰에다가. 무슨님, 이 옆에 삼촌이 그러는데 이 정도면은 많이 잡은 거라는데 요즘에? 아예 없는 날도 있어서 이 정도면 괜찮은 거 선방한 거래.
그렇지, 맞아. 어제 한 박스 잡았는데.
손으로 다 일일이 일일이 내려야 됩니다. 자, 가장 맛있다는 물가자미 조림입니다. 깽구름도 같이 드시죠. 자, 깽구름 오늘은 가자미 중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아, 이게 뭐라고 설명해야 되나 이걸.
이 영동지방에서는 제일 많이 먹지 이거.
그렇죠. 가장 속이 깊은 가자미, 물가자미를 잡아왔습니다. 고성지표 물가자미 조림. 깽구름도 같이 드시죠. 아, 이거 못 참겠다 이거는.
뭘 못 참아.
아이고, 보고 못 참겠다.
<laughs>
순지 형.
참아도 돼.
아, 이건 못 참아 이건 진짜.
사겠네.
<laughs> 이거는 조심스럽게 다뤄줘야 돼. 순지 형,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다 둘 수밖에 없어요. 별로 없어가지고.
우리 요리연구가 김 여사님이 너무 조금 했다 야. 그만큼 요즘 고기가 귀하다는 얘기요.
세 마리인데 세 마리.
<laughs>
<laughs> 구이 세 마리도 아니겠지?
뭐 말.
<laughs> 구이 세 마리 끝이니? 없니 그 다음에?
아, 요 우리 연구가 김일민님이 한번 몇 마리 주나 보자고 한번.
아니 이거하고 구이하고 끝이잖아.
<laughs> 그쵸?
치킨 한 마리, 치킨 한 마리 시켜.
쇼타임, 완전 쇼타임이네.
<laughs> 치킨 한 마리 뭐.
딱 6장.
아, 살이 이래요. 살이 이렇습니다. 이번에 줄가자미가 많이 먹으면 느끼하잖아. 요건 그런 맛이 전혀 없고 담백합니다. 담백하고, 예, 그렇죠.
계속 들어가는 맛 맛있어 진짜. 구워도 구워도 맛있고 기름에 튀겨도 맛있고.
맞아, 이건 어떻게 먹어도 다 맛있어.
이건 예. 가격대가 쌀 땐 또 싸요.
싸.
예. 지금은 비싸지만 또 많이 잡힐 땐 많이 잡히기 때문에 저렴하다는 거 캥거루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왔다 갔다 하지.
예. 서해의 꽃게가 밥도둑이면 동해의 밥도둑이 요게.
이거 없으면 안 되지.
와.
아, 이 정도면 되나요?
치킨 좀 시키라.
<laughs> 우리 지난번에 황열기를 먹었잖아. 그건 남잖아. 이거는
아, 남지 않지. 남긴 거지. 먹으려면 금방 다 먹지. 없어서 먹지.
아, 이거는 무도 맛있고 다 맛있어. 내미까지 뜯어먹겠어, 내미까지.
<laughs> 특히 어린아이나 어르신들이 좋아하는 게 간이 세지 않아요. 아주 자극적이게 맵거나 짜겁거나 그런 게 아니에요. 본연의 맛.
그냥 엄마가 안 한 거지 뭘.
그게.
<laughs> 짜게 하려고 하는 거지 뭐.
<laughs> 아, 그건 집집마다 다르나?
까제 틀래.
원래 이렇게 이게 전통 방식이잖아.
아니, 달게 하는 사람도 있고 또 짜게 하는 사람도 있고 다 틀래.
이게 고성군 전통 방식 아니야?
니네 엄마가 정통이지.
예.
<laughs>
정통.
<laughs> 한 번 오셔서 한 끼 정도는 무조건 요거를 드시는 걸 적극적으로 진짜 추천합니다.
이거는 이게 맛이 없다. 전화하십시오. <laughs>
<laughs> 근데 어떻게 이렇게 깔끔하면서 부드러운 맛이 날까 이게. 자, 캥거루는 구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나 이거 100마리 먹겠다, 100마리. 이거는 애 5살짜리 애들도 입에 넣어주면 막 먹어. 애 엄마 젖도 안 먹고 이거 먹는 거야.
맞아요. <laughs>
어릴 때 막 빨아먹는다고.
이번에 이 심해에 살기 때문에 이게 진이 많잖아 이게.
진이 많지.
예, 진이 엄청나게 끈적끈적한 콧물처럼. 그래서 손질하기는 또 까다롭다.
까다롭진 않지.
아니, 아파트에서 하긴 그렇잖아.
<laughs> 사 먹으라는 거야?
아니, 아파트.
<laughs> 사 먹는 게 낫지.
<laughs> 눈치 빨라, 눈치 빨라. 예.
100마리 사서 먹어야 돼.
그래, 이빨에 좀 가재미가 낍니다, 여러분.
<laughs> 우리 김 여사님이 왜 요거만 해가지고 큰일 났다 이거.
어머님 좀 드셨나? 몇 개 빼놨나? <laughs>
<laughs> 아니 깽수산에서 주면 되잖아요, 말린 거는.
그렇지. 살짝만 이렇게 세개 말린 딱 구워 먹기 좋지 뭐.
예. 예. 이분들 오늘 아침에 이 배를 나갔잖아요.
그렇지.
와, 이 파도가.
아, 어제는 그게 예상이 없었는데 쌔바람이 들어오더라고.
네.
그렇게 하는 없었어 원래는.
형이 나보고 파도 없다 그랬잖아. 제가 오늘 아침에 목이 쉰 게 난 어제 밤에 11시에 약을 먹고 잤단 말이야, 미리. 왜 그럼 멀미약이 오래 가니까 좀 빨리 깨려고 미리 멀미약 먹고 잤는데 공현진항을 나가자마자 파도가 배가 그냥 점프를 뛰고 난리가 난 거야. <laughs> 요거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촬영이 안 돼요. 물보라가 쳐서 렌즈에 다 묻고 이러기 때문에 어떻게 촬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 분진 같은 게 막 떠다니 이게. 그래서 난 죽었다 오늘. 걱정이 막 되는 거예요. 나 이제 배수 문제 끝났다 나는.
넌 죽었잖니 근데.
예.
<laughs> 아, 난 아침 나까지 멀미할 뻔했어. 얘 쳐다보다가 얼마나 액객대는지 뭐 한 달치를 다 액객대는 것 같아. <laughs> 그러고 액객대다가 조용히 사라지더라고, 기관방 안으로. <laughs>
이건 누울 데가 없는 배인데 이거는 어선이기 때문에 이거는 때려 죽여도 어떻게 안 돼요. 알죠?
안돼.
예.
두통을 열대 받는 게 나아 차라리.
그렇죠. 죽독 먹고 기절시켜준 게 나아요.
<laughs> 어.
참는 데까지 제가 참고 이것도 촬영 안 할 것도 아니고.
그렇지. 이번 주도 영상 못 올라와 보면. <laughs>
<laughs> 이분들 우리가 많이 노력을 했다 영상으로.
뭐 멧돼지 잡으러 하고 대구 잡으러 하고 난리 났지.
예. 대구 잡으러 갔다가 아침에 라면만 먹고 내린 거는 처음일 거예요.
정말. 와, 난 대구가 그렇게 안 나오는 건 또 선장이 되지만 조졌어 지금.
애기 형이 <laughs> 깽구분들은 또 엄청 뛰었더라 근데.
<laughs>
<laughs> 깽구분들 감사합니다. 이분들은 오늘 대건이가 배를 쌀랬잖아. 근데 배에서 막 빡빡 이런 소리가 났잖아요. 괜찮은 거나 그런 건?
좀 겁은 나더라 나중에.
아니 근데 진짜 겁나는 게 이게 왜 그럼 떨어질 타이밍이 안 떨어지고 뭔지 알죠?
쫄. <laughs> 아, 이거 다른 배들은 다 6노트 7노트인데 이 새끼만 11노트 댕기더라고.
야가 미쳤어.
<laughs>
근데 야가 방송 촬영 때문에 이렇게 달린 거나?
아유, 맞아 맞아. 일부러 넘었어.
엄청나게 파도가 셌다는. 근데 조업할 때는 조금 이제 바람이.
아, 바람이 잤어 아예.
예. 근데 동해안에 형 낙지가 있다는 거 들어봤나? 그 낙지가 아까 잡은 게 맞나?
그냥 뻘낙지 뻘문어 이렇게 얘기해.
아, 학명이 문어나 낙지나 그게.
그건 모르지. 학명이 있는데 <laughs> 어떻게 하는 거야?
다 됐다.
그 학명 모르지. 근데 볶아 먹으면 낙지랑 똑같아. 맛이 좋아. 부드럽고.
다 부드럽네. 뭐든지 먹으면 다 부드럽네. 빡빡한 건 없네. 빡빡한 거. <laughs> 다 소프트하네요, 여보는.
대건이가 내 동광농공고 동창이란 말이야. 뱃일을 잘하더라.
많이
깔끔하게 그물 정돈도 잘하고
정석만 배웠어. 변형을 안 해. 그러니까 <laughs> 정석대로만 딱 하는 거야 그냥.
형보다 잘하더라 형.
에이, 우리는 변형을 많이 하지.
야는 정석이야. 우리 대건이 엄청 또 착하잖아. 이 고성군에는 진짜 착한 청년들밖에 없는 것 같아 보면.
<laughs> 너는 좀 빼야 될 것 같지 않니?
<laughs> 아니 형을 빼야지.
너는 좀.
고기로 치면은 물가자미가 이제 나고 형은 도치. <laughs> 속이 검었잖아 또. <laughs> 아니 속에서 무슨 생각을 하는지 몰라요. <laughs> 자, 그럼 오늘은 동광농공고 친구 대건이 배를 타 봤습니다. 수심 130m에서 이 작업한다는 건 쉽지 않은 거예요.
그렇지. 저 바다에서 나간다는 게 쉽지 않지.
네.
그만큼 어렵다. 하지만 예전보다는 이제 장비들이 좋아졌지만, 예, 어민분들은 또 고생을 많이 해요.
많이 좋아졌지.
예.
많이 하지.
자, 순디 형!
RealkkengTV 왼손 구독. <laughs> 야, 나 이제 오랜만에 하니까 감이 떨어졌네.
오랜만에 아니에요. <laughs> 술 취해서 그래, 지금 술 취해서 그래. 예.
다시 RealkkengTV 왼손 구독.
예.
오른손 <laughs> 좋아요.
살포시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막판에 영성이었니? <laughs> 아, 막판에 영성이었니?
아, 리차드 형이 온 줄 알았다.
아, 왼손이 뭔지는 모르겠다.
예?
야.
야, 큰일 났다 이거. 아, 사냥개 맞아 근데? 뭐 또 동네 발바리처럼 생겼나?
아이씨. 발발이는 A 깨지는데.
자, 여기 어젯밤에 왔다 갔습니다. 이쪽으로 보이죠? 자, 그럼 무릎까지 푹푹 봤습니다. 산에 지금 한 700고지 정도 올라왔기 때문에 무릎까지 푹푹 봤고요. 비상사태가 발생이 됐습니다. 현재 출발할 때까지만 해도 개가 두 마리였죠. 잉카가 현재 실종이 됐는데 오고 있나? 저 어딨나 저? 반대편 능선에.
못 잡아.
왜? 왜?
<laughs> 못 잡는다고.
왜요?
실력이 없잖아, 너.
<laughs> 그래서 준비한 게 있습니다. 엄청 큰 미꾸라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아, 근데 물이 조금 움직여. 조금. 좀 많이 가야 되는데.
네, 막 가는 거 봐라요. 옛날에 밑밥 안 까는데, 아, 예.
작게나 잡아라, 작게나 잡아.
예. 알겠습니다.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